APEC 정상회담이 열렸던 이천오 년, 세계를 향한 희망의 불꽃이 광안리 바다 위 거대한 캔버스를 수놓았습니다. 시민의 염원을 담아 쏘아올린 불꽃은 매년 국내외 칠십만 명 이상의 관람객을 불러 모으며 부산의 대표 가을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더 환상적인 스무 번째 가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올해 불꽃축제는 기존과 달리 삼 부로 나눠 진행합니다. 불꽃축제 추억을 간직한 시민들이 버튼을 누르면 십오 일 저녁 일곱 시 가수 지드래곤의 음악으로 일 부 이십 주년 축하 불꽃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십오 분부터 이 부 해외 초청 불꽃쇼를 이어가고 저녁 일곱 시 반부터는 삼 부 부산 멀티 불꽃쇼를 연출합니다. 이때 이백 발이 동시에 터지는 멀티플렉스 불꽃에 이십오 인치 초대형 불꽃, 이어 몽환적인 나이아가라 불꽃까지 수만 발의 불꽃이 가을밤을 수놓습니다. 광안리 앞바다에서 피어오르는 스무 번째 불꽃의 향연은 오는 십오 일 부산의 밤하늘을 다시 한번 밝힐 예정입니다.